한국어를 배우는 외국인이라면 살면서 한 번쯤은 꼭 겪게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. 선생님, 저 오늘 임신했어요. 순간 교실은 얼음이 됐죠. 하지만 이 학생의 진심은 전혀 다른 뜻이었습니다. 사실은 아파요라는 말을 하고 싶었을 뿐이었죠. 이런 실수, 사실 너무나 당연하고 귀여운 과정입니다. 오늘은 유학생들이 한국어를 배우며 가장 많이 하는 웃픈 실수 네 가지를 소개합니다. 첫 번째는 발음입니다. 선생님, 눈이 예뻐요. 학생은 눈이 따가워서 아프다고 한 건데 선생님은 아침부터 눈 칭찬을 들은 줄 알았습니다. 받침 하나, 입모양 하나로 의미가 백팔십 도 달라지는 한국어. 초급 학습자들에겐 발음이 정말 통곡의 벽이죠. 두 번째는 공포의 존댓말입니다. 한 유학생이 교수님께 이렇게 말했습니다. 이거 몰라요. 다시 설명해. 문법은 맞지만 분위기는 순식간에 시베리아가 됐습니다. 한국어는 말의 내용보다 높낮이와 관계가 더 중요할 때가 많거든요. 존댓말은 단순한 문법이 아니라 마음의 거리를 표현하는 방식이니까요. 세 번째, 드라마로 한국어를 배운 분들의 함정입니다. 친해지고 싶어서 한국인 친구에게 해맑게 웃으며 말합니다. 아, 미쳤어? 드라마 속 한국어는 현실보다 훨씬 과격할 때가 많아요. 맥락 없이 쓰면 친근함이 아니라 곧바로 무례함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. 네 번째, 밥 한번 먹어요의 진실입니다. 다음에 밥 한번 먹어요. 이 말을 들은 유학생은 진지하게 다이어리를 꺼냅니다. 오, 그래요? 언제요? 몇 시요? 어디서요? 하지만 한국인에게 이 말은 식사 제안이라기보다 인사말에 가까울 때가 많죠. 한국어는 말 그 자체보다 뉘앙스를 읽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여러분, 이 모든 실수에는 아주 멋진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. 바로 말하기 위해 용기를 냈다는 것이죠. 실수는 한국어를 못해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. 한국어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생기는 훈장 같은 거예요. 틀려도 괜찮습니다. 그 실수 하나하나가 한국어가 여러분의 몸속으로 스며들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니까요. 다음 영상에서는 외국인들이 당황한 한국 문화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이야기도 함께 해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